교회 여러분, 오늘 저는 하나씩 순종하는 모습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리더십의 전문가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존 맥스웰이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라는 책에서 이 아버지와 나누었던 이야기를, 그 퀴즈 하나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통나무 위에 개구리 5마리가 앉아 있는데 그 중에 4마리가 그 통나무에서 뛰어내리기로 결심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통나무 위에 남은 개구리는 몇 마리일까? 이 질문을 받고 존 맥스웰은 한 마리라고 아주 자신감 있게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빙긋이 웃으면서 아니라고, 5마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그리고 아버지를 이렇게 쳐다봤더니 아버지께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답니다. 뛰어내리겠다는 마음을 먹는 거하고 실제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5마리가 여전히 남아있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줬다고 합니다. 이 존 맥스웰의 아버지는 개구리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삶으로, 실천으로, 그리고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아들에게 전해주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도 늘 두 가지가 함께 해야 됩니다. 그 하나는 앎이고 다른 하나는 삶입니다. 앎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깨달음이, 우리의 앎이 우리가 어디로 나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를 이렇게 결정하게 해주는 그 삶의 방향을 이렇게 정해주는 기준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삶이 중요한 이유는 앎에 부합하는 신앙적인 삶과 실천이 있어야 우리들의 삶이 변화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그 약속의 열매를 거두면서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정치인 프랑크 클라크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이 결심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실천했다면 세상에는 상상을 초월할 만한 업적이 많이 남았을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점들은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만약에 실천하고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면 예수님 말씀해 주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것인데, 우리 삶에 온전한 순종이 없기 때문에 약속하신 열매를 거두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런 부분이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 사도는 이 참 믿음이 무엇인가, 이 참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성경의 말씀을 이야기해 줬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 야고보 사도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 야고보가 말하는 이 핵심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그 실천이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고 그 말씀에 실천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비전에 나 자신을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모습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에 주님을 증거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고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에 실천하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이 언제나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이 순종을 하려고 하다가 걸림돌에 걸려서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실천하지 못하고 주저주저 하다가 그냥 그치고 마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부정적인 마음에, 이 믿음 없음의 걸림돌에 부딪혀서 말씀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이렇게까지 상황이 어려워졌는데 그렇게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실천으로 옮기지 않는 겁니다. 이 부정적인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몇 번 말씀대로 하다가 잘 안 되면 그냥 금세 포기해버리고 이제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정적인 마음에 붙잡히게 되면 우리가 이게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이 열매를 거둘 때까지, 농부가 정말 그 열매를 거둘 때까지 부지런히 씨를 뿌리고 기다리면서 이게 그 시간을 좀 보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부정적인 마음에 이렇게 사로잡히게 되면 그 과정을 밟아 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번 매번 기도할 때마다 기도가 응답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어떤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지, 어떤 그 기도가 잘못된 기도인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또 매번 기도가 응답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삶에 문제가 있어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지 못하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다 응답이 된다면 내가 정말 믿음 생활 대단히 잘하고 있다는 교만한 마음이나 착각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실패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 응답을 뒤로 미루심으로 겸손을 가르치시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 응답되지 않는 문제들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을 수정하고 바로잡게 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 겁니다. 이전과는 다른 방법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답답한 상황이 찾아올 때 기도응답이 미루어진다고 느껴지면 이게 안 된다고 금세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알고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떤 문제들이 우리들을 보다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양약이 됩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자신이 처해 있는 이 환경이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되는 하는 걸림돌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마주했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당대 최강의 군대였던 이 앗수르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도 여러분 그런 때였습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려운 때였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이 제공한 음식을 거절하고자 하는 때도 믿음으로 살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려운 때였습니다. 근데 그러한 때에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고 이런 믿음으로 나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게 하시고 또 히스기야는 그 앗수르의 핍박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그것을 이겨내게 하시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 선한 마음과 믿음을 지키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장애물을 만나면 그 어려운 문제로 인해서 굴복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믿음으로 좀 결단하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지켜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말씀대로 결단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물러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도 않고 어려움을 피해 그냥 잠깐 모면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요. 근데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가 우리를 걸리게 하는 어려움도 부딪혀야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도우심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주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게 믿음의 길인 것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세상 유혹이나 또 이기적인 욕망이나 어떤 우리 자신의 삶을 흔드는 도전에 굴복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그것을 이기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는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의 말씀의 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쪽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그 말씀을 작은 것이라도 하나씩 내 삶에 순종하면서 적용하면서 실천하면서 살 때 우리가 성령님과 가까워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성령님께 내게 주시는 그 음성에 응답해서 순종하면 여러분, 이 세상적인 일의 성공과 실패의 그 결과를 떠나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알고 네가 내 아들이다. 내가 네 사랑하는 딸이다. 하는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문제는 평상시에 경건 생활이 부족했기 때문에 말씀을 읽어도 깨달음이 없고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는 경우인데, 여러분, 그럴 때는 우리가 좀 결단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에 좀 나서야 됩니다. 나의 삶의 모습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 멀리하고 살아갔으면 좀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고, 내 삶에 부족한 부분이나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만나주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통 세 가지 통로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하잖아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우리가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말씀이 빛이 되어서 우리에게 나아갈 길을 밝혀주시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 힘든 일이 찾아올 때 그 말씀이 우리들의 힘이 되고 우리들을 지켜주는 말씀이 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것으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들의 삶을 비추고 주의 뜻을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매일 말씀을 가까이 읽으면서 주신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게 믿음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에 응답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주의 인도하심도 알게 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바꾸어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은혜를 알게 되는 거죠. 둘째로 성령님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가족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지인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분별하여 들어야 되는 것이죠. 예전에 어느 집사님께서 성경 공부에 참여하셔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성경 공부 시작할 때 물어보거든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성경 공부를 시작하셨습니까? 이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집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느 날인가 좀 성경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대요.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이 사람도 오고 저 사람도 오고 그래서 자꾸 성경 공부 좀 해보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더래요. 그래서 그냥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대요. 아, 하나님이 나 성경 공부하라고 하나? 그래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성경 공부를 다 마치시고 나중에 이제 한 몇 달 지나고 그분을 나중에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간증을 하셨어요. 그 성경 공부를 하면서 말씀에 눈이 떠져서 성경이 갑자기 막 읽혀지고 그 말씀이 막 믿어지고 하나님의 사랑도 알게 되고 은혜 받게, 그렇게 해서 은혜를 받았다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그분을 부르고 계셨던 것이죠. 때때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바꾸고자 하는 쪽으로 이렇게 이끌어 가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하고 귀한 말씀이라면, 그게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 말씀을 또 실천으로 옮겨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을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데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특별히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세게 말씀하실 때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꼼짝 못하게.
그냥 그리고 이 답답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면 먼저 나를 돌아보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좀 묻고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쪽으로 내 삶을 좀 바꾸고 주의 뜻에 나를 맞춰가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순종이 쌓이게 되고 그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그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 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들의 소원도 들어주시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기쁨도 감사도 충만하게 해주시고 내 안에 있던 상처도 주님이 위로해 주시고 치유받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작은 순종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작은 순종의 실패에서 이 믿음이 늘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거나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부분 내가 조금만 마음을 쓰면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순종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걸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격려를 해주시고 그 다음 단계로 이렇게 나아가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그런데 언제나 문제가 되는 것은 사소한 순종을 무시하고 움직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 단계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은혜를 받으려면 받을 그릇을 먼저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거기에 뭘 담게 되죠. 그리고 사전 지식이 있어야 보다 깊은 지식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깨달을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작은 순종을 통해서 먼저 배워야 될 것을 배우고 나서야 더 큰 순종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은혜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작은 순종을 이렇게 시작하지 않으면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기 위해서 어떤 경우는 아니오라고 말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바와 같이 성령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과 서로 반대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세상의 뜻이나 육신의 욕심은 아니오라고 좀 거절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절하지 못하고 주저주저하면 그게 꼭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욕심을 내다가 큰 손해를 보기도 하고, 거절하지 못하고 유혹을 따라갔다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야 할 때에 침묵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하기도 하고, 가정의 행복을 저해하는 일, 내 인생의 목표와 반대되는 일, 그런 들을 거절하지 못하고 나중에 그게 꼭 어려움이 되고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누군가 도움을 이렇게 요청할 때 거절하지 않고 도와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미덕이지요. 하지만 주의 뜻에 맞지 않는 일도 거절하지 못하고 주저주저 하는 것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미덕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의 말씀은 성령을 쫓아 행하라는 말씀으로 성령님을 가까이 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올바른 길을 걸어가게 되고 욕심도 이기고 또 유혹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령의 음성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맞추면서 살아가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을 이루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흔들려고 하는 악도 이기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신 겁니다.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죠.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면 그 말씀이 우리들의 인격을 변화시키고 삶을 바꾸시고 환경도 바꾸시고 하나님의 뜻도 이루게 해주십니다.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의 열매가 풍성하게 되고 치유가 찾아오고 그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예전에 비 맞은 청년 이야기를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어느 날 일기예보에 일부에게서 말하지도 않았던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상당히 비가 많이 내려서 사람들이 막 허둥지둥 거리다가 어느 건물의 처마 밑에 사람들이 비를 피하기 위해서 모여들기 시작했대요. 맨 처음에는 빗방울이 굵어지니까 어떤 청년이 그 가운데 딱 뛰어들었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중년 아저씨 한 분, 그리고 아주머니 한 분이 그 비좁은 그 처마 밑에 다 이렇게 서로를 부대끼면서 서 있었던 거예요. 금방 사람이 찾는데 비가 그칠 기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뚱뚱한 아주머니 한 분이 이 가련하기 짝이 없는 대열로 덥석 뛰어들으셨어요.
그 아주머니가 큼직한 덩치로 부딪히면서 들어오니까 맨 처음 들어왔던 청년이 튕겨나갔어요. 그래가지고 비를 쫄딱 맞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보는데 사람들이 다 딴 데만 쳐다보고 모른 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때 그 할아버지 한 분이 한마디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젊은이, 세상이 다 그런 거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이 물끄러미 할아버지를 쳐다보느니 길 건너편 쪽으로 막 뛰어가더래요. 그리고 잠시 한 4, 5분이 지났는데 비에 쫄딱 젖은 채로 그 비닐우산 5개를 옆구리에 끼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비닐우산을 건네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세상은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 우산을 쓰고 길을 가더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은 다 그런 거야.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의 방식으로 그게 옳은 줄만 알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성경이 말해주는 삶의 방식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세상의 이 진실함도 좀 보여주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도 좀 보여주고, 믿음의 능력도 기도의 능력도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하나님 좀 보여주기를 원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님 원하시는 그 빛과 소금된 삶의 모습이죠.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이들에게 주님이 도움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 우리를 흔들고 넘어뜨리게 하는 이 세상의 욕심에, 이기적인 욕망에 휩싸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삶이 될 것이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우리들의 삶을 복되게 하는 은혜의 열매를 거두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펴서 읽고 또 기도를 하면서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